여러분, 굉장히 이국적인 풍경이죠? 사실은 제가 캐나다에 있습니다. 워킹 홀리데이로 캐나다에 왔고 온 지는 2달 정도 되었습니다. 제가 오늘 가는 곳은 스탬피드 축제고 제가 살고 있는 지역은 캘거리라서 캘거리 스탬피드 축제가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캐나다에 워홀 정원이 늘면서 캘거리에 대한 관심도 많아질 것 같은데 캘거리가 약간 노잼 도시라는 소리를 많이 듣거든요. 그래서 캘거리 사람들은 어떻게 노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버스가 왔네요. 저는 지금 이제 다운타운에 와서 달러라마라는 샵에 가가지고 친구를 만날 거예요. 친구가 이 모자를 아직 못 샀다 그래서 달러라마가 한국의 다이소 같은 느낌이에요. 좀 싸게 파는 건데 달러라마에 가서 친구 모자 사는 것 좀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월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아까 보니까 사람이 많더라고요. 우와. 와. <laughs> 어우, 말똥 냄새가 장난 아닌데. 날씨 너무 좋다. 오늘 비 온다고 했던 것 같은데 날씨가 너무 좋아. 오, 진짜 퍼레이드인데? 뒤에 많아. 가자. 트레인이 지상으로 다닙니다.
잠시만, 벌써 힘들어.
스탬피드에 도착했습니다. 티켓을 사러 갑시다. 티켓은 23불.
개 비싸.
23,000원 정도 하고요. 온전히 입장만 23,000원입니다.
할 수 있는 걸로.
여기 티켓 장소에 오셔서 티켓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Would you like a receipt?
And I'm good. Thank you. 티켓을 샀습니다. 놀이공원처럼 돼 있고 평소에는 안 하고 이제 7월에 10일 동안만 운영을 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굉장히 뭐가 많습니다.
저런 거 레모네이드.
그래, 먹자 먹자.
여러분, 캐나다 오시면 이거 꼭 드셔보세요. 어디서 뭘 하든지 이런 미니 도넛을 팔거든요.
진짜 맛있어.
근데 이거 꼭 드셔보세요.
어디든 팔아?
이거 무슨 축제를 하든 팔던데? 캐나다 데이 때도 팔았고 라일락 축제 때도 팔았고 무슨 야시장 할 때도 이거 무조건 팔아.
나 축제가 여기가 처음이라니까.
왜 안 즐겼어?
이랬어.
맞아. 일하면 어쩔 수 없어. 제가 일을 좀 나중에 시작한 스타일이라서. 너무 맛있다. 햇빛이 너무 뜨겁다. 일단 지금까지 소비 정리하면 입장료 23,000원, 캐나다 달러 23불, 이제 도넛이 이거 하나에 8.5불, 이거 스몰 레모네이드 5불. 일단 캐나다는 팁을 내는 문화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팁을 제 10%만 냈긴 했는데 지금 여기서 돈이 많이 깨집니다. 우와, 그런 거 같아. 손 씻고 가자. 곳곳에 손 씻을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캘거리 축제에 비해선 넓으나 절대적인 관점에서 넓지 않은 것 같은데. 사람은 진짜 많다. 저 도넛은 뭔가 다른데?
좀 달라. 다르다.
왜 다른 거지? 저희는 이제 티켓을 사러 왔습니다. 22개?
응.
내가 봤을 때 평균적으로 5개인 것 같거든. 한 개 타는 게? 그러면 22개면 충분하지 않을까? 22개에 20달러, 약 2만 원 정도거든요. Thank you. 22개 티켓을 끊었습니다. 자유이용권은 손목 팔찌로 주는 것 같은데 이렇게 개수로 사니까 개수로 주네요. 범퍼카도 있네. 이 놀이기구는 5개, 티켓 5개를 내면 됩니다. 놀이기구를 타고 왔습니다. 너무 재밌네요. 추로스 사서 이제 클래식 먹자.
아이스크림으로 된 클래식으로 먹자. 괜찮은데 가격?
클래식 12,000원?
존나 객관적으로 비싼데 계속 합리하고 있어.
괜찮은데? <laughs> 받아줘.
Have a good day, ladies.
아니, 지금 내일 아침 shift 해줄 수 있냐고 왔거든?
쉬려고 했지.
아, 돈이나 벌까? 갑자기 shift 내일 거 해줄 수 있냐고 물어봐서 간다고 하게요. 외노자는 돈을 벌어야 되니까요. 미쳤는데? 지금 이게 35,000원짜리 오징어입니다. 여기 앉으십시다.
어때?
와, 좋다, 여기. 이제 줄이라고 우연히 만난 일본인 친구랑 친구가 돼서, 야, 진짜 우연히 어떻게 만나가지고 친구가 돼가지고 오늘 같이 놀기로 했는데 갑자기 일이 잡혔다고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갑자기 일 잡히는 경우가. 오늘 좀 저녁에 합류할 수 있다 그래서 먹으면서 좀 구경하면서 기다리려고 합니다.
이거 다시 와서 제대로 찍지 왜 지금?
<laughs> 아니, 음료수라도 뭐 하나 사와서 보려고요. 근데 이게 막 한국이었으면 이런 거 하면 1시간 전부터 꽉꽉 들어차 있었을 것 같잖아.
난리 났지, 가면. <laughs> 좋은 자리 잡으려고 다 줄 놨어.
<laughs> 그니까. 근데 여기 지금 텅텅 비었어. 단 1시간밖에 안 남았는데. 해는 사라졌어요. 이제 해는 사라졌고 비가 내릴 것 같네요. 일기예보대로. 원래 캐나다는 되게 건조해서 여름에도 그렇게 습하거나 그렇지 않거든요. 근데 오늘따라 되게 습한 느낌이에요. 일단 버블티를 사서 가겠습니다. 어머, 어머, 말 들어왔어, 말 들어왔어. 네, 한국인인 거 알아보시더라고요. 아, 너 한국에서 왔어? 안녕하세요. 이러시던데요. 한국인인 거 알아보면 그렇게 뭔가 좋아요. 어떻게 알았어? 내가 한국인인 거? 맨날 이렇게 물어봐요. 그래? 친구께 맛이 이상하다 그래서 제가 한번 먹을게요. 어?
개맛있다.
아, 이게 그냥 이 물은 되게 맛없거든요. 근데 안에 이 보바가 진짜 맛있어.
아, 이거 별론데?
그래? 나 맛있는데?
어, 개맛있다, 이거.
내 거 개 맛있지?
딱 정말 맛있는 맛이다.
제게 진짜 맛있거든요. 지금 이 시간에는 말 달리는 거 보는 것 같아요.
Alberta, the whole family, painting enthusiast and very skillful indeed.
8번 소가수.
Heather Davis, and I believe.
지금 시간 5시 35분. 쇼가 다 끝났고요. 쇼는 다 끝나고 사람도 이제 없는데 도저히 나갈 힘이 없어서 무슨 쇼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재밌겠다.
무슨 밴드 쇼를 여기서 하는 것 같아가지고 여기 계속 그냥 앉아 있으려고요. 그리고 그 일본인 친구가 지금 일 끝나고 온다 그래서 아마 여기서 만나서 뭘 먹지 않을까 싶습니다. 되게 뭘 이렇게 많이 하고 여기 앉아 있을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 6시 45분 드디어 뭔가 시작합니다.
Soft hand, loose rein. Look at the soft slapper. Guys, let me hear.
쇼를 다 봤습니다, 여러분. 지금 일본인 친구도 합류해서 같이 놀 거예요. 근데 여기 팀홀튼이라고 카페가 뭐 오늘 무료라고 해서 팀홀튼 커피 먹으러 갈 거예요. 비가 가득 왔네요. 일단 쇼는 한 4시간 본 것 같아요. 일단 조금 나이를 먹어가니까 이제 앉아있는 게 좋고 일어서기 조금 힘들고 아, 일어서 <laughs> 일본인 친구가 굉장히 흥미롭게 저를 쳐다보고 <laughs> 일단 한 번 앉으니까 한 4시간 앉아 있었던 것 같은데 너무 재밌네요. 간판 뒤에 숨어서 먹고 있어. 너무 바람이 셌어. 바람이 너무 세서 모자를 떨궜는데 이렇게 됐어요. 괜찮아요. 팀홀튼은 무료래요. 화장실 앞으로 야, 따뜻한데 여기? 그 주리는 별로 타고 싶지 않다고 해서.
맞아요. 타고 싶지 않은데 억지로 탈 수 없고 근데 이제 끝나고 어떻게 야경
맞아, 이거 15,000원이나 되거든요. 진짜 돈을 막 지우개로 지우는 것 같아. 그냥 있었는데 없어.
다 썼, 거의 다 썼지 뭐.
다 썼어. 나 진짜.
두 개 남았잖아. 두 개로 뭐해.
아, 나 이거 진짜 타고 싶었어.
그러니까.
와, 여기 캘거리 봐. 여러분, 여기가 제가 사는 캘거리입니다. 제일 위에서 멈췄으면 좋겠다.
이거 그냥 한 바퀴 돌고 끝나는 거 아니야?
왜 안 멈추세요? 진짜?
한 바퀴 도는 거 끝이.
이거 아니겠지. <laughs> 15,000. 이거
근데 아니 근데 되게 회전율이 빨랐어.
아니야. 15,000원이니까. 아닐 거야.
한 바퀴 돌고 끝나는 거 아니야?
에이, 절대 아니지. 말이 안 되지.
난 그럴 수 있다 생각해.
그럼 1초에 얼마야 대체? <laughs> 그치? 한 바퀴 더 도는 거지? 멈추는 거 아니지? 너무 빨리 돌아서 너무 아쉬워. 멈췄다. 아, 맨 위에서 한 번씩 다 멈추겠다 그럼. 무슨 소리야? 불안하게. 쿵!
난 그런 거에 하지 않지.
거짓말. 우리 셀카 한번 찍을까? 일단 캘거리 워홀 오시면 스탬피드 축제, 너 스탬피드 축제 안 가봤어? 스탬피드 축제 꼭 가봐야 돼. 이렇게 꼭 말 들으시거든요. 꼭 와보실만 한데.
근데 저도 아마 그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왜냐면 볼 게 이거밖에 없거든요.
네, 근데 오늘 보신 이게 가장 큰 축제가 맞긴 합니다.
왜냐면 캘거리에서 이런 스케일을
<laughs> 네, 캘거리 워홀 오시는 분들 참고하세요. 근데 저는 꽤나 잘 즐겼다는 점.
아, 벌써 끝났어? 15,000원?
꽤나 잘 즐겼다는 점. 안녕. 10시 45분이고요. 11시부터 불꽃놀이 시작하는데 불꽃놀이까지 다 보고 가면 내일 일 가는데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일단 나왔습니다. 이게 캘거리의 가장 큰 축제다. 캘거리가 약간 노잼 도시라는 그런 인식이 있거든요. 노잼 도시의 가장 꿀잼 페스티벌이었는데 제 생각에 나쁘지 않다. 근데 약간 자꾸 한국이랑 비교하면 뭔가 유흥거리는 진짜 좀 작은 것 같긴 한데 나름대로 좋습니다.
스탬피드 축제에 갔다 왔고요. 이 상태로 한 열흘 동안 하니까 만약에 캘거리에 오시게 된다면 7월 시즌에 맞게 오셔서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내일 급작스럽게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준비를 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